구월 구일 목요일 아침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이 장 십팔 절에서 이십이 절 우리 함께 합독합니다. 시작. 요한의 제자들과 바리새인들이 금식하고 있는지라. 사람들이 예수께 와서 말하되 요한의 제자들과 바리새인의 제자들은 금식하는데 어찌하여 당신의 제자들은 금식하지 아니하나이까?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혼인집 손님들이 신랑과 함께 있을 때에 금식할 수 있느냐? 신랑과 함께 있을 동안에는 금식할 수 없느니라. 그러나 신랑을 빼앗길 날이 이르러 이르르니 그날에는 금식할 것이니라. 이십일 절 생베 조각을 낡은 옷에 붙이는 자가 없나니 만일 그렇게 하면 기운 새 것이 낡은 그것을 당기어 헤어짐이 더하게 됐느니라. 새 포도주를 낡은 가죽 부대에 넣는 자가 없나니 만일 그렇게 하면 새 포도주가 부대를 터뜨려 포도주와 부대를 버리게 되리라. 오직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예. 자, 오늘 읽은 본문의 말씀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누어 생각할 수 있어요. 첫 번째는 예수님이 이 금식에 대해서 이제 논쟁을 삼는 요한의 제자들과 이 바리새인들, 이제 그들에게 금식을 통해서 그들이 가지고 있는 고정관념, 그 고정관념에 대해서 우리 신앙생활을 하고 그리고 또 당시 유대인들이 그것이 정말 믿음대로 잘 살아가는 것이다 이렇게 주장했던 것에 대해서 그것은 에, 당신들의 고정관념이지, 아, 그것이 에, 에, 꼭 그렇게만 해야만 되, 되는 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이제 그런. 근데 그게 사실은 당시 그들에게는 대단히 충격적인 내용이 되는 거예요. 이 고정관념이 깨지면 사람들은 막 혼란스럽거든요. 그래서 이 금식을 통해서 이제 그런 얘기를 했고, 두 번째는 어, 그러면 그 예수님께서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게 뭐냐? 그것은 이 고정관념이 관습처럼 되었던 것, 그래서 그것을 목숨처럼 지켜야 되는 것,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거는 바로 복음이다. 생명의 하늘의 복음이다. 어, 이제 그것을 이제 후반절에서 이제 새 포도주와 낡은 가죽 부대를 통해서 이제 얘기를 해주셔요. 그래서 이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 이제 오늘 앞, 아, 오늘은 잠깐 이 금식과 관련된 고정관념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나누고 내일 뒷부분을 좀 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온전한 신앙생활을 하기 위해서는요, 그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에 가지고 있었던 세상적인 생각이나 또 삶의 방식이나 자기 주장, 이런 것들을 십자가 앞에 내려놓는 거예요. 아까 우리가 찬송을 불렀습니다마는 예수님과 함께 내가 죽었으니 이제 예수님과 다시 산 생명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다시 입혀주신 낡은 옷을, 세상의 옷을, 옛 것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는, 새 옷을 입는 그런 새로운 삶을 살아가는 것이 우리 그리스도인의 마땅한 모습인 겁니다. 중요한 것은 내 것, 내 주장, 내 생각, 내 관념, 내 방식, 이것을 주님의 십자가 앞에 내려놔야 되는데 이거를 못 내려놓아요. 그러니까 그 모습은 세상과 하나님에게 한쪽 발씩 양다리를 걸쳐놓고 살아가는 모습과 똑같거든요. 근데 하나님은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은 세상과 하나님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 그랬거든. 그런데 우리 것을, 내가 주장하던 것을 십자가 앞에 내려놓지, 내려놓고 포기하고 버리지 않으면 절대 주님의 그 생명 안에 들어갈 수 없어요. 꼭 어떤 모습하고 같냐면 아까 우리 성경에 나왔지만 이십일 절에 생때 조각을 낡은 조각에 붙이는 모습과 같다. 이 생때 조각이라고 하는 것은 새 천을 말하는 거 아니겠어요? 새 천을 낡은 옷에 기워 놓으면 이게 이제 옷이 나중에 뒤틀려 버린단 말이에요. 옷을 빨고 뭐 이러면은 새 천과 낡은 천이 이게 다르기 때문에 이게 안 맞는 거죠. 안 맞는 거예요. 내 생각, 내 주장을 지배하는 것 중에 가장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는 게 앞에서 말씀드렸던 고정관념이에요. 고정관념. 그래서 보면은 저도 그렇지만 우리 여러분들도 알게 모르게 나름대로 고정관념들이 다 있어요. 이거는 이런 거야. 저건 저런 거야.
이런 고정관념. 그냥 탁 박혀있는 거예요. 그거 이상 그 이하로 생각하지 않는 거예요. 왜? 그게 딱 박혀 있으니까. 이게 한 번 이게 달라붙으면 이걸 떼어내기도 어렵고 바꾸기도 어려워요. 그게 고정관념. 특별히 이게 연세가 들어가신 분들 중에 보면은 그 고정관념이 아주 팍 들어차 있는 사람들. 말이 안 통해, 말이. 여러분, 젊은 세대들이 왜 어르신들하고 말이 안 통하고 대화를 못 하느냐? 왜 그렇겠냐면 이게 고정관념 때문에 그래요. 당신들이 가지고 있는 고정관념을 내려놓지 않고 들으려고 하지 않고 이해하려고 하지 않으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젊은 세대들과 기성세대들이, 세대들이 이 갭이 생기는 거예요. 우리나라 지금 이 사회가 막 엄청난 변화와 발전을 해나가는 데 있어서도 지금 큰 사회적인 문제가 뭐냐면 기성세대와 젊은 세대들의 이 생각이 너무 달라요. 정치적으로, 사회적으로, 윤리적으로 너무 달라요. 이 뭐가 옳다, 뭐가 더 좋다, 안 좋다라고 하는 것을 떠나서 아, 그만큼 그것이 우리를 지배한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이 바리새인들 또 요한의 제자들, 여기서 요한의 제자들이라면 우리가 이제 세례 요한을 따르던 제자들이에요. 이 사람들은 굉장히 강성파들이에요. 그리고 아주 경건파들이에요. 세례 요한이 광야에서 가죽옷으로 입고 어, 석청을 먹으면서 그쵸? 수도사처럼 살았잖아요. 응? 무소유의 그런 어떤 모습을 추구하며 살잖아요. 그, 그 제자들도 그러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삶과 신앙생활 그런 모습들 존경하고 경건하고 한 모습들이 많지만 그러면서 그들에게 박혀져 있는 고정관념, 바리새인들에게 박혀져 있었던 율법 교사들이고 율법대로 살아야 된다고 주장하고 그렇게 실천하던 바리새인들, 근데 그들에게 박혀있던 고정관념, 그걸 가지고 예수님을 공격하는 거예요. 그렇다고 한다면 여러분, 오늘 우리도 예수님 공격할 수 있는 거예요. 지금 신앙생활 잘하고 열심히 믿음으로 신앙생활 한다고 하는 분들 중에도 자신에게 있는 고정관념 때문에 예수님을 공격할 수 있는 거예요. 요한의 제자들도 그랬고, 요한의 제자들이 우리보다 못했겠어요? 여러분, 바리새인들이 우리보다 못했겠어요? 우리보다 성경을 몰랐겠어요? 우리보다 경건 생활을 안 했겠어요?
그런데 예수님 공격하는 그 이유는 고정관념 때문에. 특별히 종교적인 고정관념은 대단히 무섭습니다. 예수님께서 음, 어저께 우리 말씀에서 봤지만 죄인으로 여기던 세리의 집에 가서 식사를 같이 하신 일 하나만 가지고도 이 바리새인들은 아니 왜 죄인들과 함께 하십니까? 저들은 멀리 해야 되는 사람들인데 왜 그들과 함께 합니까? 왜 그들을 만나십니까? 왜 그들과 같이 다니십니까? 왜 그들의 집에 들어가서 그들과 함께 식사를 합니까? 그것도 허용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공격하는 거죠. 왜냐하면 자신들의 그 생각에 그건 안 되기 때문에, 그 고정관념이 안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지금 왜 문제가 있냐면 지금 금식의 문제와 관계해서 이 유대인들은 지금도 이제 그 이슬람교도들은 이제 그 그런 절기라든지 또 이럴 때에 그들이 이제 그 먹지 않고 금식하는 기간을 가져요. 근데 유대인들도 안식일이 되면 안식일에는 음식을 준비할 수 없기 때문에 전날에 그걸 다 준비해요. 그리고 이제 그 시간이 끝나고 나면 이제 그리고서 그동안에 못 먹었던 걸 한꺼번에 막 먹는단 말이에요. 아, 잘해서 먹습니다. 근데 음, 이 유대인들에게 안식일은 토요일입니다. 우리로 말하면 토요일이 그들의 안식. 그러니까 이스라엘에 얼마 전에 가보니까 안식일이다. 오늘이 안식일입니다. 우리는 주말이라서 막 번잡해야 되는데 거기는 조용해요. 안식일이니까 일도 안 하고 가게 문도 안 열고 그날은 안식일을 지키는 날이기 때문에. 근데 이제 정확하게 말하면 이 안식일은 토요일 자정 열두 시 자정부터 어, 열, 밤 열두 시까지, 그러니까 이십사 시간 동안이 안식일이란 말이에요. 당시에는 지금처럼 정확한 시계가 없어요. 그러니까 안식일을 철저히 지키려다 보니까 딱 열두 시가 딱 되는 시점, 그거를 혹시 어길 수가 있어요. 그렇잖아요. 어길 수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금요일 해질녘부터 그들은 해가 뜰 때까지, 일요일 주일날 해가 뜰 때까지, 그때까지를 안식일로 이렇게 넉넉하게 잡고 이제 안식일로 이렇게 지켰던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안식일에는 만약에 금식을 한다. 그렇게 되면 금요일 저녁에 식사를 하는 것은 사실은 안식일을 어긴 건 아니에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들은 그냥 해, 금요일 날 해가 지면 그때부터 금식하는 시간으로 정했지만 실질적으로 안식일을 어긴 건 아니란 말이에요. 근데 이 사람들이 볼 때는 예수님이 죄인된 세리들과 식사하는 것도 못, 못마땅한데 안식일 전날 해가 지금 저물었는데도 불구하고, 그러니까 아마 그날이 금요일 저녁이었다. 그런데도 그 죄인들과 또 식사를 한다? 그러니까 이제 금식의 문제를 걸고 따지는 겁니다. 어, 우리가 이제 신앙생활 하다 보면 이제 금식이 참 필요할 때가 있어요. 금식하며 기도할 때. 금식이라고 하는 거는 우리의 육체를 고통스럽게 하겠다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먹는 것을 중단을 함으로 나를 막 고통스럽게 하는 그런 의미가 아니고 하나님 앞에 더 집중하겠다는 거거든요. 기도를 할 때 먹는 것으로 때문에 뭐 이런 것 때문에 그게 아니라 우리의 몸도 육체도 마음도 그리고 모든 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데만 오로지 집중하겠다. 그런 의미가 금식에 있어요. 그러니까 금식 기도가 참 필요할 때가 있지 않습니까? 어떤 중요한 문제를 가지고 작정하며 기도할 때 금식이 필요해요. 그래서 이 금식이 잘못됐다, 금식하는 것, 금식 기도가 잘못됐다라는 얘기가 아니고 어, 이것을 통해서 그들의 고정관념으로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까지도 잃어버리고 있는, 좋은 것인데 좋은 것으로 인해서 더 좋은 것을 잊고 있는 이 안타까움에 대해서 예수님은 지적하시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우리 십구 절 이십 절 말씀을 읽고 이제 말씀 정리해 드릴게요. 십구, 이십 절 읽어봅니다. 시작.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혼인집 손님들이 신랑과 함께 있을 때에 금식할 수 있느냐? 신랑과 함께 있을 동안에는 금식할 수 없느니라. 이십 절. 그러나 신랑을 빼앗길 날이 이르리니 그날에는 금식할 것이니라. 아멘. 예수님은 혼인잔치집의 신랑으로 오셔서 우리는 그 신랑 되신 예수님을 기쁨으로 맞이하는 영적인 신부와 같은 그런 존재라. 이렇게 여러 곳에서 이제 비유를 해주셨는데, 신랑 되신 예수님이 오신 이 혼인잔치집에 기쁨으로 우리가 함께 영광을 돌리고 그 기쁨의 잔치에 함께 해야 될 우리가 거기서 금식하는 것, 음식을 먹지 아니하고 금식하는 것, 그게 올바른 모습이냐. 초상집에 가서 웃고 있고 잔치집에 가서 울고 있는 이런 모습들. 가끔 가다 보면 나, 나는 그렇다고 해서 나는 그렇게 나는 하는 게 좋다고 해서 이 때와 장소와 시기를 잘못 어, 그렇게 주장하는 것은 그건 또 온전한 경건의 모습이 아니에요. 근데 영적으로 보면 더더욱 그렇잖아요. 기쁨의 잔치의 주인공이신 신랑 되신 예수님 오셨는데 그 신부는 기뻐하지 않으면 그 잔치에 참여하지 못하는 이런 모습은 마땅하지 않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오늘 이 죄인들과 함께 식사하고 그들과 함께 교제하는 것은 마치 그런 모습이다. 그러니까 이게 전혀 문제가 되지 않는다. 이제 이런 말씀을 해주신 거예요. 오늘 우리들 신앙생활 하면서 때로는 조금 우리가 마음을 좀 넓게 포용하고 수용하는, 그러니까 너무 그냥 이 교리적이고 너무 딱딱하게 칼로 자, 자로 재듯이 자르듯이, 여러분 그게 꼭 좋은 신앙생활만. 왜냐 그러다 보면 더 큰 오류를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아, 그렇지. 주님과 함께 하는 게 중요한 것이고 주님을 따라가는 것이 중요한 일이다. 이거 마음에 꼭 새기시면서 오늘도 정말 정말로 주님이 원하시는 경건의 삶, 그리고 믿음의 행진을 주님과 함께 걸어가시는, 주님과 상관없는 모습이 아닌 정말 주님께서 원하시는 모습대로 오늘도 주님 따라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